근데 유일하게 일탈을 했다면 간 거? 정조암살 미스터리 팔 일 하면서 너무 힘든 일들이 많아가지고 질질질질 끌려온 적도 있어요. 스튜디오 지니는 DIGICO 케이티의 신의 한 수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찾는 지니신가요?
아, 제가 지니는 아니고요. 여기가 지니입니다.
KT 스튜디오 지니. 낯선 조합인데 뭘 하는 곳인가요?
KT 스튜디오 지니는 올 삼월에 시작한 K-IP 스튜디오인데요. IP 스튜디오 하면 뭐지? 이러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디즈니 하면 마블의 원천 아이피가 있고 디즈니 스튜디오가 영화나 시리즈로 제작해서 에이비씨 같은 티비 채널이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오티티에 유통해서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알리잖아요. 아이피 스튜디오는 지적 재산권을 발굴해서 그 가치를 최대화하기 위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제작사는 컨텐츠 제작에만 집중하는 반면에 스튜디오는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유통해서 컨텐츠에서 나오는 수익을 컨텐츠 아이피에 투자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듣고 보니 대표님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대표님의 프로필을 스캔해봐도 될까요?
네, 물론이죠.
이름, 김철연, KT 스튜디오 지니 공동대표. 콘텐츠 전문가이시군요.
네, 사실 저는 전문가라는 말은 조금 어색하고요. 각 분야에서 쌓은 경험 등을 통해서 구슬을 잘 꿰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십팔 년 동안 하신 일 중에 특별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실까요?
정조암살 미스터리 팔 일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었었던 프로젝트라 기억에 남고요. 특히 티비 드라마에는 멜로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청률을 통해서 <laughs> 배우게 된 드라마 시리즈입니다. 나쁜 녀석들은 어, 담당 씨피가 와서 나쁜 놈들이 더 나쁜 놈 잡는 얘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어 그거 재밌겠다. 이거 합시다! 라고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그 자리에서 결정했던 컨텐츠라서 기억에 남아요. 기획력이 여러 개의 컨텐츠로 확대 재생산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던 컨텐츠입니다.
콘텐츠 전문가가 되기 위해 어린 시절부터 남달랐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저 뭐 평범한 어린이였죠. 막. 네. 다른 점이 있다면 티비를 무지무지하게 많이 봤다는 거? 저희 엄마가 그렇게 많이 볼 거면 차라리 티비 속으로 들어가라고 막 그러실 정도로.
많이 혼나셨나요?
늦동이에게 주어지는 자유라는 게 있잖아요. 별 말씀 안 하셨어요. 자, 많은 자유를 주셨어요.
어릴 때 가장 좋아했던 티비 프로그램은 무엇이었나요?
그 말괄량이 삐삐라고 혹시 <laughs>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삐삐가 어른이 된 다음에 되게 예쁘고 능력 있는 여자가 돼서 어, 살게 되는 삶에 대해서 막 상상하면서 자고 막 그랬어요. 그 제 취미이기도 해요. 제가 원하는 결말로 끝나지 않은 드라마 그 이후의 얘기 상상하면서 자는 거.
티비 안 볼 땐 주로 뭐 하셨나요?
공부를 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근데 유일하게 일탈을 했다면 만화방 간 거? 엄마한테 거짓말하고 만화방 갔다가 질질질질 끌려오고 막 그랬었어요.
요즘에는 주로 뭘 보시나요?
요즘은 웹소설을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이에요.
웹소설 명작 추천 부탁드려요.
스토리위즈의 로드 오브 머니라고 빈센조 같은 컨텐츠를 좋아하신다고 하면 굉장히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판타지 종류를 좋아하신다, 구미호대전이나 뭐 이런 판타지를 좋아하시면 호랑이 신을 길들여 버렸다라는 웹소설이 있어요.
대표님께서는 좋아하는 일을 하시니 힘든 점은 별로 없으셨을 것 같아요.
힘든 일 많았죠. 천구백구십사 년에 케이블 티비 개국하면서 일기로 이 일을 시작했어요. 아이엠에프 터지면서 회사도 힘들어진 적도 있었고, 케이블 티비가 처음 개국할 때는 굉장히 많은 투자가 컨텐츠 제작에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시장은 아직 그 컨텐츠를 받아들일 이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구매 컨텐츠의 이 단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마침 그때 유료방송 광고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우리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들어서 우리의 아이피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앞으로 콘텐츠 산업은 어떻게 변화될 것으로 전망하시나요?
첫 번째, 컨텐츠와 플랫폼의 구분이 모호해지고 있고요. 티빙이나 디즈니 플러스 같이 컨텐츠 사업자가 플랫폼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 저희 같은 플랫폼 사업자가 또는 디바이스 사업자가 컨텐츠 사업에 진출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두 번째 경계가 없어지고 있는 부분은 국가 간 문화 간 장벽이 사라지고 있다. 한국 드라마는 해외 시장에서 niche 컨텐츠였는데 지금은 스페인 드라마나 영국 드라마에 버금가는 메인스트림이 됐다라는 거를 제가 피부로 느끼고요. 이러한 시장의 변화가 저희한테는 기회이기도 하고, 동시에 글로벌 사업자하고 경쟁해야 되는 경쟁의 확장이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창작자의 진입장벽이 낮아지고 있다. 예전에는 왜 조연출, 보조작가 일정 기간을 거쳐야만 데뷔를 할 수 있었는데 최근엔 그 기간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고 그 기간을 아예 거치지 않고 데뷔하는 경우도 많고요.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한 세대가 이제 삼십 대가 되었다. 이들의 도전을 받아줄 수 있는 플랫폼이 굉장히 늘어났다. 한마디로 창작의 기회가 늘어났다.
케이티 스튜디오 지니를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Why 케이티?
케이티 스튜디오 지니가 추구하는 콘텐츠 생태계는 함께 성장하는 생태계입니다. 이 콘텐츠 산업이 단단해지고 이 콘텐츠 생태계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아직 검증되지 못한 신인 크리에이터들을 육성하고 그들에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한쪽에서는 콘텐츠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어요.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이거를 지원할 수 있는 비즈니스 구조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케이티 그룹만큼 적합한 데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이 안에 강력한 플랫폼이 있고 원천 아이피를 발굴하는 스튜디오가 있고 이것들을 잘 연결만 시킨다고 하면 성공할 수 있겠다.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스튜디오 지니가 만들고 싶은 콘텐츠는 어떤 콘텐츠인가요?
모두에게 어필하는 all kill 콘텐츠는 점점 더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콘텐츠 소비자는 어떤 매체를 통해서 콘텐츠를 보느냐, 점점 더 세분화돼가고 있는 target audience 그룹에 가장 적중률이 높은 콘텐츠를 만들고 싶고요. 다양한 영역의 창작자들을 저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스튜디오 지니에서는 어떤 창작자를 원하시나요?
어, 첫 번째는 당연히 크리에이티브, 재능이고요. 두 번째는 강렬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 분. 세 번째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타겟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 타겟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분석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 성공 확률이 되게 높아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픈 마인드인 크리에이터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지니에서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으신가요?
오래 이 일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고 싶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케이티 스튜디오 지니의 사업을 선순환 구조로 만들어서 성공한 많은 창작자를 배출하는 거. 오 년 뒤쯤에 스튜디오 지니는 DIGICO 케이티의 신의 한 수였다 라는 신문기사를 보고 싶어요. 갈까요? 층간소음이 여기도 있군요. 음.
대표님은 아이들이 만화 본다 그러면 뭐 보지 말라고 안 하세요?
네, 쿠키도 사줘요. 아, 끝났어요?
아니, 장소를 옮겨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합니까? <laughs>